아이고, 리리양, 여기서 뭐 하세요? 아이고, 사냥놀이 하고 있어요. 뭐 사냥하세요? 어? 물었어? 뭐 물었어? 그거 물었어? 이 녀석이 계속 움직여? 예. 예. 그래, 혼내줘, 혼내줘. 잘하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물어, 물어. 전기선만 안 물으면 돼. 고양이들이 물어도 되는 거랑 안 물면 안 되는 거랑 구분을 할 줄 아나? 희한하네. 전기선은 안 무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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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또 어디 들어가게? 뒤에 있는 거 무는겨? 아이고, 뭐가 아직도 낀 것 같은데? 살짝 밑에서 한번 볼까? 어이구, 아, 보자. 이야, 리리양 갑자기 고개 들고 난리야. 당황스럽게. <laughs> 이거 뒤에만 보니 이거 뭐, 뭘 하는지 알 수가 없네. 그래서 재밌게 노는 것 같구만. 아, 만지고 싶은데 씨, 만지지 못하네. 만지면 도망가고. 응? 한 번 더 도전을 해볼까? 도전할 기회조차 주지 않는 거니? 거기 왜 들어갔어? 기회다! 얼굴 한번 찍어보자. 그 안에서 뭐 하세요? 리리양, 그 안에서 뭐 하세요? 호잇, 호잇, 호잇. 여기까지네. 자, 이 차전 다시 가보자. 호잇, 호잇, 호잇.
그대는 과연 누구랑 싸우는 건가요? 물었어. 아유, 가만 들고 있는 거 땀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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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또 들어가네. 음, 안 되겠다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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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이씨. 슉슉, 슉슉. 아이고. 핸드폰 카메라는 역시 힘드네. 각도 잡기가. 오케이, 여기까지. 더 이상 안 되겠다. 엉덩이밖에 안 보여.